하수구 해결사입니다. 오늘은 미래 CNS에서 그 노즐을 몇 개 보내왔네요. 일단 기다리고 기다리던 볼노즐. 이 노즐 하나면은 기본 노즐은 안 사도 될 듯 싶습니다. 이게 변형을 줘가지고 전방, 후방, 구멍들 변형을 줘가지고 만들어놨는데, 볼노즐은 아실 거예요. 잘 들어가고 잘 빠진다. 바퀴 들어도 강노즐보다 잘 빠진다. 무난한 노즐. 이게 볼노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one barrel이고, 이건 아시잖아요. 근데 요 부품을 제가 알기로는 이태리 걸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 노즐은요. 그리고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보셨죠? 중국산 노즐을 체인을 이렇게 달았어요. 미래 CNS에서 체인을 달아줬어요. 이건 Z 노즐. 이거는 어느 사장님이 수리탄 형이라는 거. 요거를 왜 미래에다 맡겼냐? 요게 뭐냐면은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팁을 제 차량에 맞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볼노즐부터. 이 볼노즐은 이게 어저께 제가 받았는데요. 이건 나오기 전부터 인기가 되게 좋은 노즐이에요. 뭐 저 주기 전에 세트로 여러 세트를 팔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게 제일 무난한 노즐. 여기 이제 편심 노즐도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편심 노즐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크기도 8분의 3이 앞쪽이고 4분의 1이 뒤쪽인데 크기도 다 틀려요. 그거 참고하십시오. 하여튼 그냥 무난하게 이 노즐이면 기본 노즐은 다 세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one barrel 이태리 제품이랍니다. One barrel 잘 아실 거예요. Two barrel은 먼저 제가 테스트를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전방까지 있어요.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일단 8분의 3으로 바꾸고, 자, 고로 맞춰놓고 물은 37. 자, 일단은 시작 한번 해볼게요. One barrel. 아이고, 제가 올라가는 겁니다.
270, 280바 정도. 자, 그리고 후방 89, 전방 19짜리 한번 8분의 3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자, 출발. 250바 더 올릴 수 있어요. 250바인데, 자, 330바에 700 rpm. 기본 노즐 이 정도면 되게 훌륭한 거 아닌가요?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추진력도 좋고 괜찮습니다. 아, 다음에는 4분의 1 하나만 해볼까요? 4분의 1로 한번 해볼게요. 4분의 1, 4분의 1 고로 맞춰놓고 한번 해볼게요. 4분의 1로. 어휴. 야, 이거 지금 270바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추진력 좋고. 자, 그럼 더 올려볼까요?
자, 327바. 와, 아, 추진력 좋아. 자, 그러면 자, 이게 다마가 좀 커요. 100mm관 청소하라고 그렇게 만들어 나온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자, 한번 볼게요. 4분의 1, 4분의 1이에요. 380바. 와, 380바. 호우, 이러면 100mm가 뭐 청소 안 되겠어요. 어우, 끝내줘, 끝내줘. Good, good, good. 야, 야, 이거 볼노줄 진짜 잘 만들었네. 다양하게 만들었어요. 자, 보시다시피 추진력 좋고, 아, 저 마음에 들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 제트 노즐 있잖아요. 이 체인 노즐은 제가 현장에서 한번 사용해 보고요. 제트 노즐 이것도 미래 거, 그 중국산 갔다가, 제가 중국산을 갔다가 이것 좀 이제 그 탭 좀 갈아달라고 해서 지금 탭만 갈아가지고 온 거예요. 요거까지만 오늘은 할게요. 자, 세진 PTO 고압세척 세정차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리해요. 자, 8분의 3 제트 노즐 중국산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우, 야, 엄청 무서워요. 자, 지금 253바밖에 안 돼. 자, 330바에 700 RPM. 아, 버팁니다, 버텨. 노즐만 갈아놔도, 아니, 팁만 갈아놔도 이렇게 좋아요. 굉장히 괜찮아요. 자, 미래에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요건 내가 현장에서 체인 노즐은 제가 중국산 가지고 갔다가 체인만 이렇게 낀 거예요. 근데 요것도 제가 테스트 나중에 해볼 거고요. 아, 노즐 잘 만들었네. 볼노줄 세트 노즐로 이렇게 만들어 나왔어요. 미래에서. 요거까지 다 준대요. 근데 가격은 되게 저렴해요. 노즐 10개에 이거 노즐 받침대까지 100만원 이하. 엄청나게 저렴한 거죠. 그런데 이 기본 노즐 PTO는 이 기본 노즐만 있으면 웬만한 거 해결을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전화번호 구입처는요, 전화번호 올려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중국산 노즐도 개조를 해달라 그러면 미래에서는 개조를 해줍니다. 이렇게 체인 노즐로. 이건 이제 현장에서 제가 써봐야 될 거 알 거예요. 이건 좀 알다시피 이거는 좀 무서워요. 근데 일단은 한번 써보고 그거는 후기로 올려드리고, 이 one barrel, 아, 이것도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Z 노즐, 이것도 Z 노즐도 이것도 팁만 바꾼 거예요. 중국산 사가지고요. 큰 노즐을 이렇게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참고하시고요. 제가 전번 올려놓을게요.